안녕하세요. 경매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삼방동에 있는 다가구주택입니다. 감정가 8억 4,600만원, 최저가가 51%인 4억 3,300만원입니다. 반값이 매력적인 물건입니다. 2017년식으로 건물 외관은 전면에 징크 포인트 마감하고 측면으로는 드라이비트 마감으로 되어 있고 외관은 아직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3타경의 11,231호, 소재지는 김해시 삼방동 226의 13번지, 건물 종별은 다가구주택입니다. 원룸 등. 토지는 89.45평, 건물 면적이 134.13평입니다. 감정가는 8억 4,600만 원이고 지금 최저가는 4억 3,300만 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2025년 9월 2일자에 날짜가 잡혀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의 감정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 감정가는 평당 357만원, 최저가가 51%인 182만원입니다. 건물 감정가는 평당 392만원, 최저가 51% 금액인 200만원입니다. 최저가 낙찰 시 토지는 평당 182만원, 건물은 평당 200만원입니다. 경매가 아니면 살 수 없는 가격입니다. 다음으로 도면으로 내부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층은 주차가 8대 있습니다. 1층에는 필로티 구조로 뒤쪽에 근린생활시설이 있는데 여기 사무실로 되어 있는데 해낭으로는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출입문입니다. 여기가 2, 3층 사용하는 복도로 올라가는 출입문입니다.
2층과 3층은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2층에 201호, 201호는 거실 1개, 방 1개, 1.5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02호는 여기가 출입구 현관으로 들어서면은 거실, 주방, 요 방 2개, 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03호도 현관에 들었으면은 거실, 여기 주방, 방 2개, 투룸 구조고, 204호는 거실 하나, 방 1개 있는 1.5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3층은 2층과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었어요. 생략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1층은 근린생활시설 1개, 2층, 3층은 똑같은 구조로 1.5룸 2개, 투룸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소개해드리는 물건 위치가 여기입니다. 요 앞에 바로 신어초등학교, 신어중학교가 있습니다. 거기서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상안동 행정복지센터가 있고 바로 옆에 탑마트도 있고 요 1등마트도 있고 생활편의시설은 잘 갖춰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동성아파트, 동원아파트, 요 주위는 다가구주택과 빌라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요 주위가 김해 안동공단이 있어가지고 임대 수요는 꾸준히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 김해 경전철이 요 김해 대항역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디스크 앱을 통해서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개시키게 된 물건이 이 물건인데, 이 물건 자체가 2021년 2월 15일 날 8억 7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평당으로 치면 900만 원입니다. 요 옆에 거래된 게 한 개, 2022년 2월 달에 대지가 68평, 연금평이 108평, 2018년식이네. 우리 소개 물건은 2017년식인데 2018년식 물건이 한 개 5억 5,800에 거래가 됐네요. 평수는 좀 작은 평이고 평당 매매가격이 815만원입니다. 물건을 한번 보시면은 요런 형태의 물입니다. 구조는 비슷합니다. 1층에는 필로티 구조의 2, 3층 여러 돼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요 물건이 한 개 거래가 됐습니다. 2019년 5월 달에 대지가 74평, 연금평이 119평, 요것도 2018년식 3층 건물이네요. 요게 6억 9,800만 원에 됐습니다. 평당으로 치면은 947만 원에 됐습니다. 생긴 거는 요 물건입니다. SRB 해놓은 거, 요 구조도 뭐 1층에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 2층, 3층으로 된 물건입니다. 소개시켜드린 물건이 지금 최저가가 4억 3천만 원인데 평당으로 치면 484만 원입니다. 비슷한 뭐 연식의 평당 가격으로 치면은 거의 반값 수준입니다. 이렇게 가격적 메리트는 확실히 있다고 보입니다. 수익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각 호실별 보증금과 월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101호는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근데 현황상으로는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세입자는 4천에 70만 원으로 있으나 2천에 60만 원으로 보수적으로 잡아봤습니다. 201호는 1.5룸에 300에 30만 원, 202호는 투룸입니다. 방 2개에 500에 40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203호도 투룸 500에 40만 원, 204호는 1.5룸 300에 30만 원, 301호도 1.5룸 300에 30만 원, 302호는 500에 40만 원, 303호는 투룸 540만 원, 304호는 1.5룸에 300에 30만 원. 총 보증금이 5,200만 원이고 월세는 340만 원입니다.
감정가가 8억 4,611만 5,200원인데 최저가로 입출하는 걸로 봐서 최저가가 4억 3,330만 원인데 입찰 예정가를 4억 3,330만 원으로 일단은 잡았습니다. 연수입이 340만원 12개 보면 4,080만원입니다. 대출을 60%로 잡고 2억 6천을 잡았습니다. 이자가 4.6%, 대출 이자가 연 1,248만원, 월 104만원 나가면은 보증금 5,200 빼면은 실투자금이 1억 2,996만 6천원, 예. 월 순이익이 236만원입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21.8%, 괜찮은 수익률이죠. 여기 확정된 금액은 아니고 실제 보증금도 약간씩 변할 수도 있고, 또 대출은 개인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소개하는 물건이 2021년 2월 15일자 8억 700만원에 평당 902만원에 실거래된 물건입니다. 바로 앞 블럭에 비슷한 연식이 2022년 2월에 5억 5,800만원 평당 815만원에 또 같은 라인 물건이 2019년 5월에 6억 9,800만원 평당 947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오늘의 물건 최저가가 4억 3,300만원, 평당 484만원으로 반값 금액으로 가격적 메리트는 확실히 있습니다. 단지 단점은 도로폭이 좁고 주차가 조금 불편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경매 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인도 업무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